최근 트럼프는 전 세계 모든 국가가 미국 제품에 매기는 관세, 세금, 보조금 등을 고려해서 똑같이 되갚는 상호관세 시스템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해외 보조금, 세제 혜택, 환율 개입 등 각종 무역 장벽 요소를 계산해서 실질적 관세율을 산정하겠다고 예고했죠. 불과 몇 주 전에 트럼프가 캐나다, 멕시코, 중국 등 주요 무역 파트너들에게 고율의 관세를 부과했던 것이 globally 뜨거운 이슈였죠. 그러다 트럼프가 양국 정상과 통화를 통해 마약과 불법 이민 대응책에 합의했다며 관세 부과를 1개월간 유예해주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저는 국가 간 정책이 한 달마다 갱신되는 구독 상품처럼 진행된다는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 같은 관세 폭탄으로 트럼프가 노리고 있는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관세라는 무기가 앞으로 세계 경제에 어떤 폭풍을 몰고 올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나다 멕시코 관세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멕시코와 캐나다가 트럼프에게 꼬리를 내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두 나라 모두 미국 수출 비중이 70%에서 80% 안팎으로 매우 높기 때문이죠. 멕시코의 경우 전체 수출의 약 80%가 미국행이고 캐나다는 수출의 70%에서 75%가 미국으로 갑니다. 특히 캐나다 같은 경우 원유와 천연가스 같은 에너지 공급망도 얽혀있기 때문에 유가나 각종 생활물가에도 즉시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25% 관세를 한 달간 유예해주겠다는 말에 멕시코와 캐나다가 국경지대에 군대를 배치해 마약과 불법 이민을 단속한다는 것은 당장 관세가 발효되면 자국 경제가 휘청거릴 것을 우려한 두 정부가 일단 급한 불부터 끄고 보자는 심산으로 트럼프 요구를 받아들였을 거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트럼프는 관세를 사전에 나오는 가장 아름다운 단어라는 말까지 언급했을 정도로 관세에 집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새로운 재정 확보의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현재 미국은 대규모 감세 정책으로 세수가 빠르게 줄어드는 중이고 추가 감세까지 요구하고 있어 예산 적자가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러한 재정 부족을 보완하기 위해 정부는 관세를 활용해 외국 제품에 세금을 부과함으로써 부족한 정부 수입을 메우려는 겁니다. 즉, 미국 국민이 직접 세금을 부담하는 대신 미국을 이용해 불공정 거래를 하고 있다고 간주되는 다른 나라들에게 세금을 내게 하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이를 통해 국내적으로는 반증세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대외적으로는 부족한 세수를 충당할 수 있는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협상의 수단입니다. 관세는 물건값을 올려서 상대국 수출 기업에 타격을 주고 그 국가 정부를 압박하는 수단으로도 사용됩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멕시코가 불법 이민자를 적극 단속하지 않으면 관세를 때리겠다고 으름장을 놓았고 결국 멕시코가 국경지대에 병력을 배치하게 만들었습니다.
캐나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너지, 자동차 부문 등의 무관세를 계속 주고 싶으면 우리 요구사항을 들어달라는 식의 협상을 유도하고 있죠. 그리고 관세를 올리면 중국, 멕시코, 캐나다로부터 값싼 제품이 수입되는 걸 막으면서 미국 내에서 생산 고용이 살아날 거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실제 사례들을 보면 관세 때문에 소비자 물가가 오르고 오히려 관련 산업의 소재나 부품 수입 비용이 높아져 생산이 줄어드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럼 관세가 어떤 결과를 불러오는지 과거 사례 몇 가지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사례는 세탁기 사례입니다. 2018년 미국이 외국산 세탁기에 고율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수입 세탁기 가격이 오르는 것은 물론 미국산 세탁기 가격도 덩달아 올라버렸습니다. 수입 제품 가격이 오르면 국내 기업들도 굳이 싸게 팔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소비자들이 세탁기 건조기를 함께 묶어서 구매하는 패턴 때문에 건조기 가격까지 동반 상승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소비자 부담 증가가 발생했고 확보된 관세 수입 대비 훨씬 더 큰 비용이 소비자들에게 전가됐죠. 두 번째 사례는 1960년대 서유럽에 미국산 닭고기가 쏟아져 들어가 유럽 농가들이 반발하자 관세로 응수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보복으로 미국이 유럽산 트럭에 25%의 관세를 매겼고 이게 지금까지도 이어져 미국 내 수입 픽업 트럭 SUV에는 25% 관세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듯 관세는 한번 자리 잡으면 그 업계 로비와 여러 정치적 이유로 좀처럼 철폐되기 매우 힘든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1기 행정부 때도 자동차 부품과 철강, 알루미늄에 관세를 때린 적이 있는데 당시 미국 내 철강업체 몇 곳은 잠깐 이익을 봤지만 이 철강을 쓰는 자동차, 건설, 기계업종은 비용 상승으로 더 큰 피해가 발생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보복 관세로 미국산 농산물을 막자 미국 정부는 농가 보조금으로 60조 원을 넘게 지원했고 이게 다시 재정 부담으로 이어지게 됐죠. 그렇다면 경제학자들은 이 관세 정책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많은 분석과 우려가 있는데 핵심적으로 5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비자 물가 상승입니다. 우선 관세가 부과되면 수입품 가격이 올라갈 뿐만 아니라 그 제품과 경쟁하는 국내 제품 가격까지 덩달아 오를 가능성이 커집니다. 결국엔 소비자, 즉 평범한 미국 사람들이 물가 상승 부담을 고스란히 지게 된다는 얘기죠. 트럼프 대통령은 외국이 돈을 낸다고 주장하는데 사실은 미국 기업, 소비자가 대부분 그 비용을 지불하게 된다는 게 다수 연구의 결론입니다. 두 번째는 취약한 고용 창출 효과입니다. 관세로 보호받은 업종, 가령 철강이나 세탁기처럼 특정 산업들은 일시적으로 생산과 고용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관세가 마치 해당 기업들을 지켜주는 보호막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문제는 철강, 알루미늄처럼 중간재 가격이 오르면 그걸 써야 하는 자동차, 건설, 기계 같은 다른 업종의 비용이 올라서 오히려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과거 미국 연방준비제도나 경제학회 보고서를 보면 장단기적으로 봤을 때 관세는 고용 증가다, 이 공식이 쉽게 성립하지 않는다는 결론이 우세합니다.
또 한 가지 걱정스러운 점은 바로 보복 관세입니다. 캐나다, 멕시코, 중국 같은 나라들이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만 있지는 않겠죠. 역으로 미국 제품에 관세를 올리거나 수출 금지 등 보복 카드를 꺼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서로 보복이 오가면 미국 기업들 역시 수출길이 막히거나 추가 비용을 내야 해서 역보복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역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글로벌 공급망이 흔들리고 투자 심리도 얼어붙어서 결국 세계 경제 정체가 침체로 빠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크죠. 물론 몇몇 전문가들은 관세로 일부 산업을 오래 지켜줄 수도 있지 않느냐는 시각도 존재하지만 실제로 1960년대 치킨 전쟁 이후 미국에서 트럭 관세 25%가 반세기 넘게 유지되었는데 그 결과 픽업 트럭 시장은 빅3 업체가 사실상 독점에 가까운 구조가 되었고 트럭 가격이 세계적으로 봐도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즉 짧게 보면 득을 볼지 몰라도 오랜 기간 혁신이 덜 일어나고 경쟁력이 떨어지는 부작용을 부를 수 있다는 거죠. 또 다른 시각으로 미중 무역 전쟁 때 소비자 물가가 그렇게 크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관세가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과장되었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그 당시 환율 변동이라든지 수입업자들이 일부 비용을 흡수한 영향이 컸다고 봅니다. 결국 기업들의 수익성이나 미래 투자가 줄어드는 형태로 비용이 전가됐다고 주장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트럼프가 이렇게 관세 전쟁을 벌이는 숨은 이유는 국내 재정을 압박하는 지출을 줄이는 동시에 사실상 입장료에 가까운 관세 수입을 통해 자신의 정책 집행에 필요한 예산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이 막대한 글로벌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다는 점까지 감안하면 해외 국가들이 미국 시장에 접근하는 대가로 더 많은 관세를 부담하게 만들어 부족한 세수와 국방비 부담을 동시에 완화하려는 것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죠.
앞서 멕시코와 캐나다와 협의해 25% 관세를 한 달 유예했지만 재협상이 끝나기도 전에 상호 관세를 새로 추진하는 바람에 두 나라는 또다시 좌불안석입니다. 중국도 2018년에서 2019년 무역전쟁을 치르면서 프론트로딩, 원산지 라벨 갈아치우기, 동남아 우회 등 온갖 방법으로 관세 충격을 최소화해왔습니다. 이미 중국 수출 규모가 줄고 있긴 하지만 이번에 관세율 상향이 가세하면 또 다른 형태의 미중 갈등이 전개될 전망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트럼프는 EU는 부가세, 환경규제, 자동차 관세가 불공정하다. 인도, 일본에게도 미국산 제품에 너무 높은 관세를 매긴다고 지목한 만큼 다음 화살이 어디로 향할지 모릅니다. EU 같은 거대 경제권 역시 보복관세 리스트를 준비 중이고 일본도 환율 정책, 관세 협의를 계속해야 하는 입장이라 줄줄이 충돌할 가능성이 큽니다.
관세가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여겨지지만 과거 사례에서는 거시적으로 본다면 소비자 부담이 증가하고 고용 효과는 제한적이고 그리고 무역전쟁 리스크는 커져왔습니다.
결국 관세라는 무기는 국내 소비자들의 지갑을 담보로 한 외교 무역 협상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관세로 해외가 비용을 낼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경제학자들은 결국 자국 소비자가 부담한다고 강조합니다. 앞으로도 이 관세 이슈가 어떻게 전개될지, 실제로 또 어떤 나라들이 백기를 들고 관세 유예 협상에 나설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